하늘바람 똥집기 언박싱. 우선 내용물들을 확인해 볼게요. 본통, 스펀지, 여과제, 모터 본체, 설명서, 서비스 박테리아제가 들어있네요. 우선 각 내용물을 개봉해 볼게요. 본통에 스펀지를 먼저 넣습니다. 본통이 길어 손이 잘 안 들어갑니다. 핀센으로 쏙쏙 넣어주면 편해요. 그리고 여과제를 잘 넣어줍니다. 여과제 위에 다시 스펀지를 잘 넣어줍니다. 그리고 모터 본체를 조립합니다. 조립 완료! 이제 어항에 넣어볼까요? 바닥에 똥이 조금 있는데 내일 얼마나 잘 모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하늘바람 똥집기 효과는 곧 다시 올리겠습니다.